또아, 안녕하세요. BMW 마니아분들을 위해 도이치모터스에서 준비한 신이 내린 카덕을 가리는 차량 감별사 선발대회 카믈리에. 저는 카믈리에 공식 전속 가이드 김민아입니다. 오늘도 특별한 여러분들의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 다시 찾아왔습니다. 우! 여러분 혹시 이 구절을 아시나요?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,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, 너도 그렇다. 누구보다 BMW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오늘의 문제는 풀꽃을 지은 나태주 시인의 마음으로 준비해봤는데요. 그럼 바로 문제 드립니다. 일 퍼센트의 차량 감별 능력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두 번째 문제, 바로 근접샷으로 찾아왔는데요. 여러분 모두 자세히 오래 보셨나요? 그렇다면 방금 보신 차량의 모델명은 과연 무엇일까요? 아직 차를 모신 분들을 위해서 제 권한으로 힌트 드립니다. 별에서 온 그대, 그리고 이천이십 도이치모터스 스폰서십 관련 경영인, 그리고 또 다른 힌트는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준비한 힌트는 정말 아쉽게도 여기까지인데요. 여러분은 어떤 차를 떠올리셨나요? 떠오른 모델이 있다면 이 영상 아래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BMW 도이치모터스 시그니처 에어팟을 드립니다. 여러분의 일 퍼센트 차량 감별 능력 놓치지 마시고 꼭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정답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 에어팟, 에어팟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제일 회 카믈리에 퀴즈 에어팟의 주인공은 레이팅 지지알! 후! 저의 가족 아닙니다. 저도 아니고요. 제 친척도 아닙니다. <laughs> 자, 레이팅 지지알님 축하드립니다.
민아님 평소에 댓글 많이 확인하시나요?
그죠? 악플 수집이 취미입니다. <laughs> 알버트님이 차에 관심 없고 코커에만 관심이 간다 하셨네요. 어, 이분 어떡해. 조짱님, 에어팟을 한 번이라도 만져보고 싶군요. 저랑 같으시네요. 경열아님, 배기음이 진짜 가슴을 설레게 하네요. 아, 이게 차마다 확실히 배기음 차이가 있나 봐요. 코커, 비엠코, 파이팅 하셨네요. <laughs> 토람님이 에어팟 이리온, 이리온 하셨습니다. 줄까 말까, 줄까 말까. <laughs> 어? 이거 약간 제작진 디스인데? 노홍준님, 마이크 장착할 때 차체가 조금 보이네요. <laughs> 어떻게 된 거죠, 피디님?
아, 이근님, 이거 저랑 각오가 같아요. 언제 이런 차를 가질 수 있을까요? 열심히 살아야겠네요. 제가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. 이근님, 우리 화이팅! 오, 이분 엄청나시네. 피에이알케이 땡땡땡땡땡님, 출시됐을 때 도쿄에서 바로 보고 왔었는데 차 예쁘죠? 오, 직접 도쿄에서 보고 오셨고 도이치모터스 구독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왜 안 하시는 거냐고. 아이고, 제발 좀 해주십시오. 빨리 하라고.